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 포기하지 않는 사랑, 그 중단하지 않는 사랑, 한결같으신 끝이 없으신 그 사랑이 요한복음 3장 16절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나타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랑, 그분의 사랑. 그리고 사도 요한은 또다시 말합니다. 요한일서 4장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요한복음 3장 16절과 일치하는 말씀이죠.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가운데 이렇게 나타내 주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시는 것으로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죽게 내버려 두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외로울 때 외로움 가운데 방치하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가 실패와 절망과 좌절 가운데 머물러 있을 때 우리를 그냥 모른 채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라는 거예요.